선수가 그렇게 핵인싸라고 하는데 맞나요?
핵인싸는 뭡니까? 핵미사일.
너 아직 싸이월드 아니?
스포츠 토크 해킹 스톡킹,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용검입니다. 파도 파도 마르지 않는 우물 에피소드 남자죠. 심수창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그 얼마 전에 저랑 라디오도 갔다 왔었는데 뭐 예능에 나간다는 얘기 있는데 맞나요?
예능이요?
네.
아니, 나가고 싶은데.
아직 예능 섭외는 안 왔어요?
아, 그렇죠. 불러주세요, 한번.
어, 어 아니 비디오스타 그 제작진한테 한번 이야기하세요. 저희 같은 회사니까.
비디오 방은 좀 몇 번 갔었는데 비디오 스타를 한 번도 못 가봤네. 한번 불러주세요.
그냥 순수하게 혼자 비디오 보러 어떠셨어요?
모르겠는데.
라디오 출연은?
아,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못했어요.
어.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어. 심수창 해설위원한테 이 스톡킹은 어떤 의미인가요?
아, 첫 경험. 나를 사회생활 사십 대에 처음 사회생활 한 곳, 미생 같은 곳이죠.
네, 음. 어, 미생 같은 곳이다. 그렇다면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 혹은 또 뭐 분야 이런 게 있으면 어떤 분야인가요?
뭐 아무거나 뭐 요즘 뭉쳐야 찬다도 있고 뭐, 뭐 많잖아요.
네. 네. 축구 좀 하세요?
저요?
네.
용배, 용배.
용배가 뭐예요?
용산백검이라고.
<laughs>
내 별명이 원래 용배였어요, 용배.
킥이 그렇게 좋아요?
네, 살벌했어요.
어, 아 진짜요? 제구만큼 킥도 좋으셨어요?
복숭아 킥이라고 복숭아뼈로 <laughs> 복숭아뼈로 차는 거.
<laughs> 아니 심수창 위원은 뭐만 하면 그렇게 다 이름이 붙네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아 알겠습니다.
막 이게 붙네 이게.
장명수.
아,
아니 주변에 그리고 또 선수분들도 스톡킹 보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
어, 많아요. 요즘 뭐 해설이나 이런 거 가면은 지금 벌써 약속받은 사람이 황재균 선수.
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박해민 선수 만났는데 박해민 스톡킹 애청자래.
음,
구독, 구독하고 있대.
아 진짜요? 어, 네, 네, 네.
박해민, 우규민, 박경수, 박병호, 삼성 김대우, 노경은, 유희가 어, 맞네.
어. 겨울에 더, 바, 더 바쁘시겠네요? 겨울에?
출연 한 번 더 올리겠는데? <laughs>
<laughs> 자, 오늘 이제 게스트분들을 모실 시간인데 부산의 황금세대인 팔십이 년생 동갑내기이자 롯데자이언츠의 원클럽맨들입니다. 이우민, 이명우 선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우, 어우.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센텀중학교에서 코치하고 있는 이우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썬텐 중학교? 아, 센텀.
센텀이요.
아, 난, 아, 난 썬텐 중학교라고.
아, 우리 학교 까지 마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공고에서 투수코치를 맡고 있는 이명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어떠세요? 그 아이들 가르치는 거는 적성에 맞으세요?
좀 저희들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어, 어.
예. 그래서 나는 또 이 말하자면 화낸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냥 해라 해라 해라.
아.
이제 내 입이 아파가지고 이제 <laughs> 얘기 안 하고 그냥
아니,
원래 선수 때도 애들한테 절대 뭐라 그러지 않는.
말 뭐.
주특기가 맨날 웃는 거.
안타 맞아도 뭐.
<laughs>
끝내기 맞았는데 음.
맞아, 맞아. 네.
아니, 그거 제가 웃는 게 아닙니다.
무표정한 표정 한 번만 주세요.
부산공고, 부산공고 맞지?
네.
부산공고 그 학생들이 스톡킹 보고 왜 안 나가냐고.
학생들이 코치님 빨리 나가라면서 나가 무슨 얘기 할 거냐면서 모르겠다고 바라면서.
어. 어. 어.
<laughs>
<laughs> 아니,
누가 제일 말 안 들어?
예?
맞아.
말 안 듣는.
말 안, 말 안 듣는 선수 이름 여기서 실명 얘기하세요. 네 말 좀 들어라 이러면서.
아, 준호야. <laughs> 준호야, 희승아, 희은아, 제발 좀만 좀 잘 듣자. <laughs>
준호, 희성이, 희승이,
희승이.
희승이.
예.
예.
일로 와봐, 내가 줄게. 아, 작년에 이게 롯데에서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코치 일 년 만에?
네.
야, 누구야? 누가 잘랐어? 보고 있어?
요번에
우민이 자른 사람 조심하세요.
프로에서와 아마추어와 이 코치 역할로서 좀 차이가 있나요?
프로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완성된 친구들이 오다 보니까 별말 안 해도 괜찮은데 중학교는 도저히 못 알아듣는 거예요. 대답은 예, 예, 예 하는데 <laughs>
대답은 전국체육이야.
아이들도 혹시 중학생 아이들도 이 스톡킹을 언급하던가요? 응.
제가 안 물어봐가지고 제가 그냥 올라올 때 오늘 원래 운동 있는 날인데 야 너희들 야구 못했는데 잘렸다고 <laughs> 그냥 그러고 오라 안 가.
어, 아 저희가 이게 음.
그래.
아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 올라오신 거예요?
내일 모레 근데 진짜 잘려있어.
<laughs>
아니 근데 세 분은 어떻게 친해지게 되신 거예요?
정적이 흐르는.
<laughs> 아니 아무도 기억이 안 나세요?
아니, 우미는 어렸을 때부터 예,
잘 모르겠어요. 얘는 원래 고등학교 때부터
아, 예, 두 분은 뭐 동갑내기고 아는데.
알았으니까. 예. 수창이는 이제 잘 몰랐는데 이제 와가지고 그 내가 먼저 그냥 말 걸었는데 좀 귀찮았을 거예요.
네. 아니 그러면은 이우민 선수는 어떻게 친해지게 되셨어요?
그러니까요. 그게 의문이네.
술 먹다 친해진 것 같은데.
우리는
술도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음.
어디 클럽에서 만나?
술자리도 한 적 없어. 제가 옛날 롯데 있고 수창이 형 엘지 있을 때 많이 봤어요.
<laughs>
<laughs>
<laughs> 나온다! 폭로전 나온다! 자, 그거는 아, 엘지에 있을 때, 옛날 엘지에 있을 때죠?
예.
어.
지나가다 봤는데 여자랑 있더라고. 말 못 걸었죠.
먼저 공격해야 된다니까요.
아 그때 여자친구였어요?
<laughs>
여자친구랑 부비부비라고 있던데.
저 춤 안 추는데요. <laughs>
심창 해설위원의 첫인상 어땠나요?
저는 처음엔 좀, 아, 진짜 잘생겼다.
어, 어.
근데 별 말이 없는 줄 알았어요, 저도. 와, 근데 이 장난 아니더라고, 이게.
같이 많이 다녔어요.
<laughs> 예,
승준이
아, 그,
예.
형, 사율이 형, 성대 형.
성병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예, 한 번씩 이제 승준 만나면 이제 같이 술도 먹고. 근데 수창은 술 먹으면 이제 자니까, 많이 먹으면.
음.
<laughs> 자니까. 이제 시작하려면 이제. <laughs> 예.
전지훈련 같이 갔어요. 개인 전지훈련. 명우가 빨래, 이제 빨래방에서 빨래 갖고 오고.
예, 막내니까.
그때가 서른일곱이었나?
호텔 빨리. 예.
<laughs>
서른일곱 막내.
이우민 선수는 처음 봤을 때 어떠셨어요?
저는 별 생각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부산의 여자들 다 죽었겠구나.
대단했었나 봐요.
사람들이 송승헌보다 잘생겼다고 그랬었는데. <laughs>
이명우 선수가 그렇게 핵인싸라고 하는데 맞나요?
핵인싸는 뭡니까? 핵미사일.
너 아직 싸이월드 아니?
인, 인스타, 인스타그램 그거 하긴 한데.
어, <laughs> 아니 이우민 선수 핵인싸 뭔지 아셨어요?
예.
저는 아싸.
아, 그런 거만 알고 계시네요.
오.
아,
아싸는 뭔지 아세요?
아, 아싸 뭔데?
아웃사이더.
아사리판 났다 이거야.
아싸리판 났다?
아사리판 났다 이거야.
아싸리판 났다?
지난번에 혹시 김성배 선수 출연했던 거 보셨어요?
예.
출연해서 이명우 선수 이야기했던 거 보셨나요?
예. 예. 사토 심하가 인정하지. 예, 인정합니다. 예.
이명우 같은 경우는 저는 방언하는 줄 알았어요.
맞아.
아, 걔는 걔는 일 년 걸렸어요.
사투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일 년 내가. 너무 심해가지고 걔는 진짜.
야, 야, 등들이 괜찮나? 이러면 등들이가 뭐냐면 등, 등이네. 등들이 괜찮나? 등이 뭐냐고서.
아, 두 분은 소통 잘 되시죠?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심했어요.
예, 부산 사람이니까 알아, 알아듣죠.
엠마보다 심한 게 대호.
응. 이대호 선수가 그렇게 심해요? 어.
사람들이 대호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제가 통역하는 역할을 좀 많이 했어요.
어.
<laughs>
아, 대호랑 너랑 어디 같이 나왔나 학교?
초등학교부터 같이
음.
초등학교부터?
나왔으니까.
음.
예.
와.
그러면 롯데에서 사투리 제일 심한 사람 세 명만 꼽으면 누구예요?
이명우.
응.
이명우.
이명우. 이명우. 마산 쪽이 원래 더 세나?
마사지 좀 셀 건데요.
마산이.
그죠?
세 건데 얘.
<laughs> 전 모르죠.
아, 몰라요?
저 서울 사람이라. 저 서울 사람이라. 전혀 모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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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사람이지.
아, 누가 보면 저 마산 사람이잖아요. 아니 이제 그 옛날 얘기 좀 해보면 이우민 선수와 이명우 선수 부산 상고 부산 공고셨는데 당시 어떤 팀이 더 잘했었나요?
아, 그때 부산 상고 잘했습니다. 예, 부산 상고
아, 이우민 선수.
오,
잘했습니다. 예.
네,
라이벌이었겠네.
예.
아니요.
나이고 나이고 이쪽이 저 잘했어요.
저희 학교가 다섯 개 중에 사 등.
예.
오 등.
아, 오등. 아,
<laughs> 아니 나 너무 자신만만하게 얘기해서 약간 당황했어요.
그러면 경남, 경남고가 일 위.
경고, 부고,
그 당시에 부고가 성적이 좀 좋았을 거야.
그리고
아마 대통령배 우승을 했기 때문에.
너네 때 경남고 누구 있었지?
이대호,
이대호.
어.
뭐 장민석 이나도 있었고,
부고의 추신수, 정근우,
아, 신, 아, 추신수.
정근우, 김백만
김백만,
아,
이래.
어, 어, 어.
그러네.
경남 상고의 송산.
경남상고 누구야?
경은, 경은이, 경은이, 김경은, 김경은.
김경원? 프라다?
예.
예, 경은이, 아.
부산공고는?
공고
이명우?
없었어요. 얘는 어떻게 보면
저밖에, 저밖에. 저는 이제 복가했으니까.
학년이 하나 밑에라서.
예.
예, 예.
예.
아, 하나 밑에야?
예, 팔 수술해가지고, 이제 일 년 쉬었지. 학교 그 들어가는데 선생님이 나가라 하길래.
어.
엄마랑 감독이랑 다 이래 해가지고 했다 그래서.
예.
근데 저도 모르는데 <laughs> 일단 하라 그래서.
<laughs> 아, 그래.
교육을 몰래 시켰다고?
예, 예.
어.
저도 몰랐어요.
아. 지난번에 출연했던 김경언, 장민석 이 두 선수가 <clears throat> 서로 자기가 고등학교 때 <laughs> 이대호, 추신수 다음으로 넘버 쓰리는 나다 가지고 한창
진짜로 그랬어.
아니,
그건, 그건, 그건 아니, 그건 아니고.
제가 이 편을 딱 오늘 올라오면서 기차 안에서 봤거든요.
네.
누가 넘버 쓰리야?
세 명, 세 손가락 하면 채태인, 추신수, 이대호죠.
어, 채태인?
네.
응.
아, 태인?
아, 우미도 잘했어요, 우미도. 어, 우미 잘했어요.
어.
우미 다리 바로 방망이 잘
아, 일단 가,
몇,
쳤어요, 우미도.
가, 저 이차 이 번이요.
지명순이 몇 번인데? 오! 이차 이 번이야, 너는?
저도 이 차 이 번.
오! 내가 이차 십일 번인데. <laughs> 나보다 아홉 단계나.
김경언, 장민석 선수는 순위 따지면 몇 위 정도 한다고 보세요?
뭐, 그건, 손이 들어가나.
와, 야, 이거 보고 있을 거야, 김경언이랑 장민석이.
십 위권 안에 못 들어가요? 십 위권 안에는 들어갈 수 있어요? 김경언, 장민석 선수?
아유, 뭐 다섯 개 팀 중에 들어가죠.
그, 그 안에 들어가 있죠.
부산 공원 제외라니까요.
십이 안에는. 예. 응.
<laughs>
언제 하신 거예요, 이거 눈은?
제 십사 년도 때 개명 신청해놓고
네.
이거 얘기해도 돼요?
야, 어디 문방구에서 한 거 아니야?
잠깐만 누워보세요 하더만 이거 맞춰놓고 이걸.